과제 안 하세요?
난 얘가 좋아.
아, 과제 안 하시냐고요? 유튜브 뭘 보여드리죠?
자, 유튜브를 틀어볼까요? 뭐 자주 보시나요?
저는요, 최근 본 영상 뭐가 있을까요? 두근두근. <laughs> 티파니 옆구리 허리 운동 이거 꼭 따라하세요.
이분 춤 정말 매력 있게 추시거든요. 저는 줌바 댄스를 요즘에 추는데 아주 재밌어요. 이 키아라 아무튼 그분도 <laughs> 파워풀하시고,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.
찬송가를 <laughs> 노동요로 들어요. 피카이. 눈물이 뚝뚝.
되게 노래가 옛날 노래들이네요.
이런 거 들으면 재밌다고요. <laughs> 거의 노래 위주고요.
자, 구독은 뭐가 돼 있나요?
구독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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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제가 그냥 보면 구독하는 <laughs> 스타일이어서 정말 많고요.
되게 많이 돼 있네요. 너무 많은데? <laughs>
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자, 위러브 찬송가 참 좋습니다. <laughs> CCM 추천. 이렇게 막 나도 이런 분 있잖아요. 먹방 이런 거. 그냥 저는 카테고리 없이 다 보거든요. 아니 진짜 뭐가 없어.
진짜 되게 많네.
<laughs> 진짜 없어요. 그래가지고
본인의 유튜브를 한마디로 정리하자면
저는 유튜브를 약간 노동요를 듣기 위한 그런 매체로 사용하기 때문에 <laughs> 감사합니다.
되게 유정이의 너무 maximum life를 살고 계시네요.
여기 모자이크 처리해주면 안 돼? 중간
모니터도 두 개야. Maximum life야.
여기는 검색 엔진, 여기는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. 바이.
심지어 노트북도 있어.
<laughs>
이거 여러분, 전 멀리서 보고 스티커 그냥 붙여놓은 약간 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보니까 노트북이에요, 여러분.
너무 멋있지 않나요? <laughs> 따라란.
노트북 안에도 스티커 있어.
<laughs> 아니야, <laughs> 찍지 마.
와우. 뭐가 많네, 먹을 것도.
<laughs> 그만.
나의 강점 찾기 점검.
아니 저게 취업 면접 저기 그거 강의에서 받은 거예요.
근데 그 무엇도 하지 않았다.
<laughs>
네, 잘 봤습니다.
우와.
이 책들은 보나요?
안 봐요. 와! 뭐죠? 쏟아졌어요. 딸기 먼저 주워 먹어. <laughs> 이렇게 멘탈이 <laughs> 제정신이 아닐 때가 많아요.
자, 하나, 둘, 셋. あなたが抱えてる明日は辛くはないか。僕にもがいてる文字に一つ線を痩せて。
두두두둔. 자, 유튜브를 켜보자. <laughs>
전가요?
자, 여기로 들어가 주세요.
최신본이요?
<laughs>
어제 약간 이거 받고 그 다음에 이 위라클이라는 것도 봤어요.
예?
그다음에 꽁냥꽁냥 받고 백종원 거 받고 그 다음에 <laughs> Do you know 달마발?
<laughs>
이 달마발이라는 분 노래 정말 좋아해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너무 많은데?
두둔.
그냥 목소리가 다 좋아요. 그러니까 다 너무 좋아요. 저 여기 보시면은 다 시청했어요.
<gasps>
그쵸, 그쵸?
저는 일단 이 중에서 이거 스파클 제일 좋아하고요. 오, 상당히 아름다우시네요.
아, 이 노래 좋아해요. 이거는 애니메이션에 나온 노래는 아니지만 달마발님 덕분에 알게 된 노래예요. 아, 이것도 좋아해요. 아이디어도 좋아해요. 이거 원곡은 호시노 겐 건데 호시노 겐보다 이게 더 좋아요. <laughs>
그냥 다 좋았던 걸로.
아, 그리고 구름과 유령도 좋아요.
<laughs> 아, 그만해주세요.
하요 요노 나카. 아, 그리고 이거 춘수도 좋아해요. 아, gift라는 음악도 좋아하고 그 다음에 슈앤트리 이제 좀 다른 거죠. 이거 강아지 미용하는 거.
야, 너 슈앤트리 봐?
나도. 이거 너무 귀엽고 그리고 호두랑 마루랑도 봐요.
너무 좋아.
그리고 요즘 갑수목장이라고 여기에 아기 고양이가 있는데 루미라고.
아, 나 얘 알아.
얘도 너무 귀여워요.
아니, 우리 계정 홍보 1도 안 하고 지금.
홍사운드도 많이 봐요. 홍사운드 옛날 오프닝. 나나나는 먹어볼까. 양푼생활도 보는데 진짜 영상이 너무 잘 만들어요. 그리고 제 친구가 하는 미국에서 지금 약간 교환학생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브이로그 이런 것도 보고 있습니다.
<gasps> 오.
그다음에 이거는 독일 갔다 온 친구가 독일에서 브이로그 한 건데 근데 되게 뭔가 잘 만들었어요, 이 친구도. 도필름 6개월 살기 October.
구독과 좋아요. <laughs>
이 친구 <laughs> 영상 하나밖에 없어서 한국 왔어요. <laughs> 더 이상 독일 브이로그 아니야.
성현이의 유튜브를 정리하자면?
정리하자면 아, 저 또 보여줄 거 있어요. 근데 정리하자면 저는 귀여운 동물 보고 예, 루미.
아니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언니도 뭐?
나도 유튜브 보여줄래. 일단은 여기서 의학 채널 비온디라는 채널이 있는데요. 여기서 의학 지식을 알 수 있고 많은 이런
아니, 난 처음에 의학이라는 줄 의학.
의학?
으악!
여기서 우리가 몰랐던 그런 사적 그런 여러 가지 의학 <laughs> 정보들을 알 수 있고요. 그리고 bangtantv, 글로벌 시대에 이 한국을 널리 알리는 데 도움을 주고 있는 이 방탄소년단도 정말 옛날부터 구독을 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No.
아주 그냥 슈퍼스타가 됐더라고요. 저희 호기심을 채워주는 사물궁이잡학지식, 또 세바시 강연, 정말 많은 많은 감동과 재미와 지식을 이렇게 얻고 가는 세바시 강연, 놀면서 배우는 심리학, 아주 심리학에도 관심이 많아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잡학다식합니다. 김미경tv, 정말 많은 그런 교훈을 얻고 가는
비디오 클래스도 있네요.
비디오 클래스? 이건 뭐 하는 거지?
언니.
<laughs> 아, 이번에 <laughs> 아니.
뭐 하는 거야? 언니 계속 봤잖아요.
이번에 과제를 하면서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던 이 비디오 클래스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주은이의 유튜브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?
백과사전? 없는 게 없어요. 그리고 너무 지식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고 정말 도움이 많이 되고 거의 교수님보다 낫다 할 수 있죠.
어?
편집! <laughs>
영서 언니의 유튜브 <laughs> 보러 왔어요. 방금 뭐 분노의 질주인가 뭔가 <laughs> 다 봤어? 빨리 틀도록 해보자.
야, 근데 진짜 재밌어. 야, 이거 꼭 보세요, 여러분.
언니, 아, 레이디버그?
이거 진짜 개재밌음.
아니.
얘 남자애 나오는 부분만 볼 거야. 블랙캣이래, 블랙캣. 으씨.
영거 축구 많이 봐요.
맞아, 맞아. 오늘 1시에 축구해. 나 그래, 그 전에 가야 돼, 집에. 빨리 하자. <laughs> 축구 봐야지. 축구 복습.
이번 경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<laughs> 아, 우리나라 축구 미래가 밝습니다, 여러분.
<laughs> 디자인 미래는요?
<laughs> 디자인 미래는 뭐. 나 하는 거 보면은 답이 없어요.
<laughs> 아니, 치킨 시켜요.
진짜?
<laughs> 아, 뭐 하는
우리 치킨 시켜 먹자. 나 이런 거 만드는 거 좋아해.
언니 만든 적 있어요?
아니, 만드는 걸 보는 걸 좋아해.
아니면 겸사겸사
또 남자의 얼굴 보려고.
<laughs> 쓰리콤보.
동영상이구나.
라면 먹방.
아, 맛있겠다. 아, 배고파.
배고프다고 말하며 간식과 면을 먹었다.
<laughs> 주름 이마에. 오, 정리했는데 아까 정리 안 된 부분 찍었는데.
아, 정말 편집해주시길 바래요.
<laughs> 뽁뽁이 소개해주세요.
이건 제 심신 안정을 위한 거예요.
오늘 몇 개 뚫을 예정이죠?
오늘 아마 다 하지 않을까 싶어요.
<laughs>
뽁뽁이 있는 사람.
오늘의 메뉴는 뭐죠?
진짜 떡볶이, 그냥 떡볶이 순한 말입니다. 만두 5개. 아, 만두 시켰.
예지는 데이식스를 좋아해요.
아, 맞아요.
자, 이거 한번 보여줘. 이거 찍어줘.
짜잔!